오늘의 십 분 말씀 나눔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서부터 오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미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묵상하신 것과 같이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사역에서 많은 가르침과 치유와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베푸시면서 사역을 하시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또 거기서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을 세 제자들에게 보여주시고 지금은 열두 제자들과 함께 다시 마을로 갈릴리 지역으로 가버나움으로 베드로의 장모님이 있는 지역으로 내려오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본인의 죽음과 부활을 얘기하셨을 때는 베드로가 그것을 반대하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면서 혼난 상황이 나오죠. 오늘 예수님께서 이어서 두 번째 본인의 고난, 수난, 어, 죽으심, 부활하심에 대해서 다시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 어, 이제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니라. 그래서 제자들에게 이것을 계속 가르치시는데요. 어, 삼십이 절에 제자들이 그것에 대해서 깨닫지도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는 것이요. 제가 어렸을 때 수학 수업 때에 이해를 하고 제가 배워져 가고 깨달아져 갔을 때는 선생님께 질문이 많아지는 제 자신을 발견합니다. 근데 아예 컨셉도 잡지 못하고 깨닫지는 못했을 때는 선생님이 혹이나 내 눈을 보고 물어보지는 않을까. 그것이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여서 물어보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오늘 제자들은 복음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요. 사실 제자들은요, 복음을 이해하기는커녕 본인들의 생각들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이 와서 부딪히지가 않아요. 예수님의 가르침은 튕겨져 나가고 있어요. 지금 제자들은요, 예수님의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오고 기적과 많은 행함을 통하여서 어깨가 들썩들썩하면서 본인의 마을로 돌아오면서 무슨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처럼 들어왔을 것이고요. 그리고 집에서 머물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떠나면서 이제 로마를 승리하러 이제 전쟁에 나가고 앞으로 이길 사람들처럼 앞으로 큰 자리, 왕 밑에서 예수님 밑에서 큰 자리를 얻을 사람처럼 기세가 등등하여서 아마 그런 마음들로 가득하였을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런 가버나움으로 가는 길 가운데 삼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세, 아마도 베드로 장모님 집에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길에서 토론한 것을 물어봤어요. 너희들이 길에 오는 가운데 토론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사실 예수님들은 이 제자들이 무엇을 논쟁했는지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근데 제자들은 그것을 잠잠하게 대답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혼날까봐. 삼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 싸웠어요.
예수님께 혼날까봐 얘기를 못하고 있었어요. 그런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가르치시기 시작하세요. 어린아이, 어린아이를 데려, 데려다가 이 아이를 섬기는 자, 여러분들 이게 참 지금은 좀 이해가 잘 안 되긴 해요. 당연히 어린아이들 섬겨야죠. 교회 안에서도 애들이 오면 아이고 왔어 라고 환영을 하잖아요. 근데요, 이 시대는 어린아이들이 환영받는 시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한국도요, 제 사촌동생이요, 예전에 한국에 처음으로 방문했을 때 리아카에서 뭐 살려고 했다가 아저씨한테 꿀밤 맞고 I hate Korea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과테말라 제가 어, 선교를 가보게 되면 아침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가 되게 되면 한 뭐 여러분들 믿지 않으시겠지만 다섯 살에서 여덟 살 아이들이요, 막, 어, 구멍가게 가서 두부, 뭐, 뭐, 콩나물 그런 야채들을 사다가 집에 가는 거를 보게 돼요. 엄마 아빠는 나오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이 당시에는 제, 어, 어린아이들이 대접받지 못하는 시대예요. 그런데 이런 어린아이를 잘 섬겨주면 그것이 바로 하늘나라의 복음의 삶의 길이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가르치시고 있어요. 어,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 갑자기, 어, 삼십팔 절에 보시게 되면 요한이 또 한 가지를 물어보게 돼요. 이번엔 낮은 자, 어린아이가 아니라요. 한 가지를 또 물어보는 것이는데요. 그게 무엇이냐면, 어, 요한이 삼십팔 절에 요한이 예수께 여쭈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아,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요한이 어떠한 사람을 봤는데 본인들하고 잘 알지 못하는 사람인데 예수님의 이름을 쓰면서 병들을 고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가짜 뭐, 뭐 가짜, 어, 그 제자들이 있는데요. 그 제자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당시는요, 열두 제자 말고도 수많은 여자, 남녀, 노소 상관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가르침을 받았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가르침에 말씀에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부족하지만 그 삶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가라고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자를 고치고 복음을 선포하니까 이 요한이 그렇게 하지 말라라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너는 그거 하면 안 돼. 우리만 해야 돼. 이 열두 제자, 우리만 할 수 있어. 사도들, 이 권위의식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어린 자뿐만 아니라 어, 어떻게 보면 동등한 어른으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에게 권위의식을 느껴서 경쟁심으로서 그들에게 가르치지 못하게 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금하지 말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내 이름을 의지하여, 그들의 이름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내 이름을 의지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내 힘을 의지하는 자들을 그들이 하는 일들은 막, 막, 막지 말아라 그래요. 다 동일한 거다. 너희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다.
어, 정말로 이 복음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한 사람에게 매여 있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은 어쩔 수 없이 번져나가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그 일들을, 어, 예수님께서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서 사십 절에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하고 같은 한 마음이 돼야 된다. 그러면서 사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이러한 사람들에게 물 한 잔을 주는 사람은 큰 상을 받을 수 있다. 사실 큰 상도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어, 정말로 부족한 상황 가운데 복음을 증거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을 봤을 때에 같은 믿는 사람으로서 경쟁의식으로 정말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사람들을 encourage 해주고 도와주고 함께 협력하며 같이 나아갈 방향들을 바라보는 이러한 마음이, 동역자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을 통해서는 예수님께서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높은 사람을 섬기라는 것이 아니에요. 낮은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섬기셨어요. 낮은 사람들을 섬기는 거예요. 두 번째는 우리가 동역의 마음, 한 마음, 그런 마음을 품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쭉 이어서 어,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찍어내어 버리라, 손, 발, 눈을 뽑아버려라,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이게 무엇일까요? 이것은 이렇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음 안에 복음의 방법, 섬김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방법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을 때는 그것이 죄의 근원이라고 말씀하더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음에는 복음의 방법으로 복음을 이루어 가셔야 됩니다. 복음은요, 복음의 방법은 섬김이에요. 낮아짐이에요. 그것으로 하늘나라를 이루어 가야 돼요. 근데요, 복음 안에 세상의 권위, 높고 낮음, 그런 것을 가지고 들어왔을 때는 벌써 이 복음이 썩어지게 되고 복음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것이 죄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이 동의, 그리고 그 권위의식을 갖지 말고 우월의식을 갖지 말고 정말 같이 협력해야 된다는 이 말은 뭐냐면 복음의 방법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있는 거예요. 복음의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복음에는요 세상의 방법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복음에는 복음의 방법으로 가셔야 됩니다. 무엇이라고요? 섬긴, 낮은 자를 섬기는 거예요. 낮은 자를 섬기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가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맨 마지막 절 오십 절에 보시게 되면, 마지막 부분에 보시게 되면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정말 소금 맛을 내는 것처럼 서로가 서로의 위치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그 짠맛을 내면서 서로가 화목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제자들을 보게 되면요, 사실은 좀 마음이 아픕니다. 예수님께서 두 번째 수난을 예고했지만 아직까지도 제자들은 서로 높고 낮음에 대해서 다투고 있어요. 더 나아가서요, 여러분들 십 장을 보시게 되면 과간입니다. <laughs> 제자들이 더 본인의 높고 낮음에 대해서 더 경쟁심을 붙게 되는데요. 이 복음이 아직까지 제자들에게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도 미미한 발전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첫 번째 수난을 예고하셨을 때는 베드로가 그것을 그만 그렇게 못하게 하겠다라고 막 반란을 일으켰을 때 예수님께서 혼을 내시죠. 첫 번째는 혼났어요. 근데 오늘 두 번째 예수님의 수난의 예고에서는 어, 제자들이 묻지를 못했어요. <laughs> 이제는 감히 아무 얘기를 못해요. 혼날까봐. 근데 나중에 십 장에 가시게 보게 되면, 십 장에서 보시게 되면 이제는 묻는 자들이 생겨요. 왜냐하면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되니까. 여러분들 말씀 보시면서 또 어제 주일 말씀 기억하시면서 삶 안에서 그 말씀을 질문해 보시고 삶 안에서 부딪혀 보시고, 복음의 성장은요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하지만 그것이 모여서 일취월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시고 질문을 던지시고 어제보다는 오늘이 조금 더 한 걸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 도전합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섬기는 마음, 어, 경쟁이 아닌 한 마음, 우리 식구들이 한 마음 한 뜻으로 먼저 여러분들 뭉치셔야 됩니다. 서로가 섬김으로 우리 자녀들도 어른들도 부모님들도 우리가 동일한 동역자로서 그 가족 이끌어 가시는 하루 되시길 축원합니다.